네, 안녕하세요. Vectorworks 놀이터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극장 curtain 막 그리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toolset에서 이벤트 디자인 들어가셔서 soft goods, 이게 curtain 그리는 tool이거든요. 이렇게 찍어서 하나 그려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폭 2000짜리로 직선이 아니라 곡선으로 그려야 된다. 그럼 여기 위에 tool을 이용하셔서 그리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 그려서 여기 오른쪽에 Object Info 보시면은 여기서 수정을 하면 되거든요. 간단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높이고 폭이고 높이, 그리고 밑에 간격을 좀 줘야 된다. 그럼 이런 식으로 주시면 되겠죠. Center line 전 체크를 할게요. 그리고 Show Markers, 양 끝단을 어떤 식으로 보여지게 할 건지 저는 both로 할게요. 파이프나 트랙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많이 사용하는 게 좀 유용한 게 여기 open form이 있어요. 여기서 센터에서 500 이렇게 하면은 하나의 파이프에 상하수에 다리막이 걸리는 경우 혹은 그런 세트가 걸리는 경우 이런 식으로, 이게 3D로 본 거거든요. 중간에 비었죠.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 pleat 보면은 이거는 주름의 개수 200으로 하면은 많아지고 다시 원래대로. 이거는 주름의 깊이겠죠? 깊이 저는 별로 안 줄게요. 20. 다시 top plane으로 가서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가지고 제가 조명기로 focus point로 하나 잡아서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3D로 조명기로 이렇게 비추게 되면은 curtain 질감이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이렇게 curtain soft goods tool을 사용하면 되고요. 그런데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무지에서 커튼을 그릴 경우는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은데, 보통은 이렇게 극장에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도면이나 세트 디자이너 분들이 공유하는 도면을 보면은 이런 막들이 기본적으로 그려져 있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3D로 그려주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그냥 2D 캐드 파일이나 Vectorworks 파일로 그려주실 텐데, 그럴 경우에는 요 그냥 일반 선으로 그려주신 거를 선택하시고 Command E, 이게 입체감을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높이를 주는 거죠. 높이를 5000 이렇게 줘볼게요. 5000. 그리고 뭐 바뀌는 건 없는데 Object Info 보면은 Extrude로 바뀌죠. 3D로 가볼게요. 3D로 가보면 이런 식으로 바로 커튼으로 바뀌었죠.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없는 도면에 커튼을 그릴 때는 요 soft goods라는 tool을 이용하고요. 기본 베이스가 제공되는 그런 도면에서 그리기 시작할 때는 그냥 이 Command E 키를 이용해 가지고 효과를 준다, 커튼을 쉽게 그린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동영상은 이걸로 마치고요. 더 좋은 정보나 혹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공부해가지고 더 좋은 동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